재계약 배신 나비효과 오른쪽 화살표 선 종신 선언 적신호, 손흥민, 바르셀로나 맨유, 이젠 튀르키예까지? 관심 대폭발, 월드스타 영입 원해. 손흥민의 재계약이 좀처럼 이뤄질 기미가 보이지 않자 유럽 빅클럽들에 이어 튀르키예에서도 관심이 도착했다. 튀르키예 일간지 밀리예트는 십구 일 한국 시각 갈라타사라이가 전 세계를 놀라게 할 이적 작전을 위해 팔을 걷어붙였다라고 보도했다. 손흥민은 지난 여름부터 꾸준히 재계약 관련 소식으로 큰 화제를 모았다. 영국의 티비알 풋볼을 통해 그레이엄 베일리 기자는 토트넘은 손흥민에게 재계약 협상 계획이 없다고 전달했다. 손흥민 측은 구단의 결정에 충격을 받았다라며 손흥민과 그의 캠프는 토트넘과의 새로운 계약에 대해 협의했었고 양측 모두 계약 연장에 대해 긍정적이었으나 구단 측이 돌연 태도를 바꾼 것으로 보인다라고 전했다. 해당 소식은 토트넘의 일 년 연장 옵션 발동 이후 나온 소식이었기에 더욱 힘을 얻었다. 앞서 영국의 텔레그래프는 사 일 토트넘이 손흥민에 대한 일 년 연장 옵션을 발동해 올 시즌 이후에도 그가 팀에 계속 머물도록 할 예정이다라며 토트넘은 손흥민과 이천이십일 년 내 새 계약을 체결했고 계약 만료는 칠 개월 후로 예정됐다. 구단은 일 년 연장 옵션을 갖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토트넘은 손흥민에게 옵션 발동을 통보하기만 하면 되며 우리는 토트넘이 그럴 의도가 있다는 사실을 알아냈다라고 보도했다. 해당 소식에 대한 근거를 유력 기자도 인정했다. 유럽 축구 이적 시장 전문가 파브리치오 로마노 기자는 십삼 일 개인 에스엔에스를 통해 토트넘이 손흥민과 기존 계약을 이천이십육 년까지 연장하는 옵션 활성화에 나섰다고 전했다. 로마노까지 계약 연장 옵션 발동 소식을 전하며 손흥민은 일단 이천이십육 년까지 토트넘과 동행하는 것이 사실상 확정됐다. 이런 상황에서 갈라타사라이의 관심까지 등장하며 손흥민의 거취에 다시 시선이 쏠렸다. 밀리에트는 갈라타사라이는 손흥민을 쫓고 있다. 여름 이적 시장에서 여러 윙어들과 결별하고 하킴 지에요도 보낼 예정인 갈라타사라이는 이 포지션을 다시 월드스타를 영입해 채우길 원한다. 내년 여름 계약이 만료되는 손흥민을 두고 일월에 적절한 이적료를 제안할 것이다. 자유계약으로라도 영입하기 위해 노력할 예정이다 라고 전했다. 만약 갈라타사라이행을 선택하지 않더라도 손흥민의 재계약 상황에 대한 소식은 계속 등장할 수밖에 없다.
이미 손흥민 측이 재계약을 제안받지 못해 아쉬움을 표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토트넘과 손흥민 사이의 상황에 대한 관심이 커진 상황이다. 영국의 스퍼스웹은 손흥민이 장기 계약을 제안받지 않을 것이라고 알려졌으며 해당 소식으로 인해 손흥민 측은 놀랐다. 소식에 따르면 이는 좋은 영향이 아니고 사우디는 그를 영입할 기회를 엿보고 있다. 사우디는 여름에 상당한 이적 자금을 확보할 수 있으며 손흥민도 상위 명단에 있는 선수다라고 설명했다. 토트넘은 이번 일 년 연장 옵션을 통해 손흥민과의 계약을 이천이십육 년까지 연장하고 이후에는 판매까지도 고려할 것이라 알려졌고 재계약도 불발될 것이라는 관측이 계속해서 쏟아졌다. 손흥민도 계약 만료가 얼마 남지 않은 이번 시즌까지도 협상이 없었다고 넌지시 밝혔다. 손흥민은 지난 카라바흐 에프케이와의 유로파리그를 앞두고 기자회견에 참석해 재계약 관련 질문을 받자 아직 아무 얘기도 하지 않았다 라고 밝혔다. 토트넘이 재계약 대신 일 년 연장 옵션으로 가닥을 잡은 이유는 단순했다. 돈을 아끼기 위해서였다. 영국의 기브미 스포츠는 토트넘은 손흥민에게 수익성 있는 새로운 계약을 제시하는 대신 십이 개월 연장 계약을 체결할 예정이다. 구단 수뇌부는 급여에 더 많은 부담을 주기보다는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기로 결정했다라며 토트넘 수뇌부가 손흥민에게 장기 재계약으로 큰 돈을 주는 것을 꺼린다고 밝혔다. 손흥민의 연봉 수준을 고려하면 토트넘의 태도는 더욱 아쉬울 수밖에 없다. 손흥민은 현재 토트넘에서 약 십구만 파운드, 약 삼억 사천이백만 원 수준의 주급을 수령 중이다. 연봉으로 환산하면 대략 구백팔십팔만 파운드, 약 백칠십팔억 원 수준이다. 토트넘에서는 현재 최고 연봉이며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내에서도 평균을 뛰어넘는 수준의 연봉인 것은 맞다. 다만 이를 빅 육 팀들의 상위 연봉 수령자들과 그들의 이름을 놓고 비교하면 충격적일 수밖에 없다. 현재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선수 중 손흥민보다 많은 주급을 받는 선수들에는 케빈 더브라위너, 모하메드 살라, 브루노 페르난데스, 데클런 라이스 등 빅클럽 에이스들도 있다. 하지만 안토니, 해리 매과이어, 잭 그릴리시, 웨슬리 포파나 등 손흥민보다 활약과 기량면에서 아쉬웠던 선수들도 대거 포함되어 있다. 갈라타사라이의 관심과 함께 손흥민의 향후 거취에 대해서는 계속 관심이 쏟아질 것으로 보인다. 토트넘이 손흥민과 장기 재계약을 노리지 않는다면 사우디아라비아가 큰 관심을 보일 가능성도 충분하다. 이미 손흥민이 자유계약으로 풀릴 가능성이 거론되자 영입을 원했다고 알려진 유럽 팀들도 있었다. 스페인 엘나시오날은 바르셀로나는 공격진 보강을 시도할 것이다.
한지 플릭 감독이 선택할 선수는 매우 명확하다. 몇 가지 주요 조건이 데쿠의 승인을 받았으며 공격진의 경험, 야말, 차별화된 재능이 조건이다. 그중 하나가 토트넘 스타 손흥민이다라며 바르셀로나행 가능성을 전하기도 했다. 에도 맨유, 바이에른 뮌헨 등 손흥민의 계약 상황에 빅클럽이 주목하고 있다고 거론됐으며 최근에는 파리 생제르맹이 토트넘의 유럽 챔피언스리그 진출 불발 시 손흥민을 노릴 수 있다고 알려졌다. 다만 손흥민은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잔류를 원하고 있다. 영국의 컷오프사이드는 토트넘 레전드 손흥민은 내년 여름 이후에도 구단에 남을 것으로 보인다라며 이천이십사에서 이천이십오 시즌 시작 후 손흥민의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이 많았지만 손흥민은 내년 여름 이후 구단에 남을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졌다. 손흥민은 현재 토트넘과 새 계약에 대한 논의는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말했다. 독일의 플로리안 플레텐베르크 기자는 손흥민이 이천이십오 년 여름 이후에도 팀에 남을 것이라고 전했다. 연장 옵션을 통해 계약을 이천이십육 년까지 늘릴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이다. 손흥민도 토트넘에 남길 원하는 것으로 알려졌다라고 전했다. 한편 토트넘은 당장은 손흥민의 재계약 대신 그의 자리를 대체할 선수를 물색하는 데 집중하고 있다는 소식까지 전해졌다. 영국의 기브미 스포츠는 토트넘은 손흥민의 장기적인 후계자 계획을 세우고 있다. 그렇기에 손흥민에게 일 년 연장 옵션을 발동했다. 토트넘 관계자들은 클럽 브뤼헤 소속인 스코브 올슨을 지켜보기 위해 스카우트를 파견했다. 토트넘은 올슨에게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 토트넘은 손흥민이 이적할 때를 대비해 장기 계획이 필요하며 그를 잠재력이 있고 젊은 이십에서 이십오 세 선수로 대체하는 것은 현명할 것이다라며 토트넘이 손흥민 대체자를 준비 중이라고 설명했다. 올슨 외에도 여러 후보가 최근 손흥민의 대체자로 거론된 바 있다. 영국의 컷오프사이드는 토트넘이 손흥민의 뛰어난 후계자 영입을 위한 경쟁을 시작했다. 토트넘은 이미 릴의 뛰어난 재능인 하콘 아르나르 하랄손에 대한 정보를 위해 스카우트를 파견했다라고 언급했으며 에스파뇰 공격수 하비 푸아도 등 유망한 공격수들이 손흥민의 뒤를 이을 선수로 토트넘의 관심을 받았다. 손흥민의 이적 가능성과 함께 튀르키예에서도 관심이 도착했다. 손흥민을 흔드는 여러 이적 관심을 차단하기 위해선 재계약을 위한 토트넘의 확실한 대처가 필요할 전망이다. 이. 텐하흐는 외면했지만 이번만큼은 다르다. 핵심 역할 맡을 것. 아마드 디알로는 후뱅 아모림 신임 감독 체제에서 반전을 노리고 있다.
영국 스포츠 바이블은 이십 일 한국 시간 기브 미 스포츠의 딘 존스 기자의 말을 인용해 디알로는 아모림 감독 체제에서 핵심 역할을 맡을 것으로 보인다 라고 전했다. 코트디부아르 국적의 공격수 디알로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유니폼을 입은 것은 지난 이천이십 이십일 시즌이었다. 맨유는 아탈란타 소속으로 많은 경기를 소화하지 않았음에도 확실한 인상을 남긴 디알로에 무려 이천오백만 유로, 약 삼백칠십일억 원을 투자하며 미래를 그렸다. 그러나 기대만큼 기회는 주어지지 않았다. 레알 소시에다드와의 유럽 축구연맹 유로파리그 삼십이 강전을 통해 데뷔전을 치렀으나 일 군과 유이십삼 팀들 오가며 애매한 입지를 다졌다. 이천이십에서 이십일 시즌 최종 기록은 팔 경기 한 골 일 도움, 에릭 텐 하흐 감독 체제에서도 마찬가지였다. 텐 하흐 감독이 새롭게 부임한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엔 선덜랜드로 임대를 떠났고 성공적인 임대 생활 후 복귀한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에도 안토니의 백업 역할에 그치며 많은 선발 기회를 잡지 못했다. 이천이십삼에서 이십사 시즌 최종 기록은 십이 경기 두 골 일 도움, 올 시즌 역시 입지는 크게 달라지지 않았다. 지난 시즌에 비해선 많은 기회를 잡고 있으나 주전급이라고 보기엔 턱없이 부족한 출전 시간이다. 현재까지 기록은 십육 경기 세 골 이 도움. 출전 시간만 놓고 본다면 칠백구십 분이 전부다. 맨유 입성 이후 충분한 기회를 받고 있지 못한 디알로. 아모림 감독 체제에서 반전을 꾀한다. 매체는 아모림 감독은 디알로의 기술적 능력, off the ball, 그리고 파이널 서드에서의 창의성에 흥분하고 있다 라고 보도했다.